따라해요. 잼, 잼. 이거 말고요. 따라해봐요. 잼, 잼, 잼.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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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잼, 잼, 잼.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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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잼, 잼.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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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잼, 잼, 잼. 반짝반짝, 반짝반짝. 이거 말고요. 반짝반짝. 잼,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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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건지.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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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이거 말고요. <laughs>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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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이거 말고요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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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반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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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 이거 말고요, 이거. <laughs> 손바닥 펴고 여기 중간에 누르는 거예요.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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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이거 말고요. <laughs>